왜? 피아노 쳐줄 사람이 없어서 그래?
그냥 재밌어서요.
피아노가 배우고 싶은 거면 언제든지 말해.
피아노를 치면 해결되는 감정들이 있어서.
그거 뭔지 알지?
알아요?
피아노는 아니지만 담배를 피거나 술을 마시는 그거. 발레 슈즈는 잘 맞아? 좋네. 아무래도 연습실이 너무 허전한 것 같다. 필요한 게 있으면.
여기서 뭐가 더 필요해요? 고마워요.
그래.
피아노를 쳐요?
배웠어. 공연 중에 피아니스트가 쓰러지면 내가 피트에 대신 들어가서 치료.
그럼 춤은?
뭐?
춤이요. 내가 공연 중에 쓰러지면 대신 춰줄 거예요?
그럼 분노하는 상황 해봐야겠다.
가르쳐 줄게.
뭘?
춤이요?
아, 내가 아무리
가요. 하나도 안 어려워요.
내가 아무리 취해도 안 하는 게 있는데 그게 춤이야.
이번에 한번 해봐요.
아, 저, 듣고 있는 건 내 말, 그렇군.
준비됐죠? 지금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 네, 소통이 안 되네. 아,
5번 앙바 아나방 알라스코.
턴. <laughs> 진짜 잘하는데요? 우리 하나만 더 해봐요.
난 두 개도 될 걸.
정말?
<laughs> 해봐.
그럼 처음에
그렇지.
점프부터.
뭐 더 어려운 건 없나?
더 어려운 거?
어이, 잘하네. 옳지. 뭐 또 다른 건 없나?
이거부터 하고요.
<laughs> 춤 분화시키자. 고마워. 너무 늦었다. 피곤할 텐데 오늘은 그만하고 들어가서 쉬어.
이런 연습실을 두고 잠을 왜 자?
텅 빈 연습실 들리는 건 발레 슈즈 소리뿐. 더 이상 무엇도 필요하지 않은 밤. 나의 낮은 빈 공간이어서 끊임없이 불어대는 파도 속에 헤엄치고 또 헤엄쳐보며 겨우 살아남아 숨을 돌리지. 하지만 네가 있는 밤 지금 이 순간은 온전한 나의 너. 네가 춤추는 밤 너의 모든 게 날 위로하네. 나의 낮엔 멈출 곳이 없어 끊임없이 불어대는 내일은 필요한 것 또 필요한 것 중 더는 필요한 걸 버려낸 일. 하지만 네가 있는 밤 지금 이 순간이 시원한 나의 것. 네가 춤추는 밤 너의 모든 게 날 위로하네. 텅 빈 연습실 들리는 건 발레 슈즈 소리뿐. 더 이상 무엇도 필요하지 않은 밤.